세상 일 다 내려놓고 사회일 다 내려놓고 어머니 모시러 들어온 덕구님과 함께 시집 오셔서 자녀분들 다 길러내신 달밭골 이야기입니다. 조용한 산골에 개들의 지점이 든든하죠. 여기까지 멧돼지가 내려온다잖아요. 뭐가 시끌벅적한데. <laughs> 형님, 이거는 다 뭐에 쓰던 거예요?
어?
여기는 다 뭐에 쓰던 거예요?
밭에 일할 때 쓰던 전부 연장 깔아.
야, 이 정도면 완전 그냥 뭐
그냥 있을 때부터 전부 계속 꾸준히 쭉쭉쭉쭉.
제일 큰 형님 계실 때부터 쓰시던 거예요. 완전 전파사 같은데요.
네.
아이, 어머니. 아이고, 이제 어머니가 지팡이를 두 개를 짚어야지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걔가 그거 들어갔나?
뭐?
그 나무 밭에.
안 들어갔어. 왜?
아, 여기도 밭이, 어머니 여기도 밭이 있네요.
나무 채소.
밭.
여기도 뭐 가지수가,
미나리하고, 야, 미나리하고 뭐.
아, 그럼 물이 흐르나 보다.
<laughs>
요 뒤에 또랑이잖아.
응.
아, 또랑이에요.
야.
요 뒤에
맞아.
여기도 형님이 가꾸시는 거예요.
예?
여기 뭐.
요만 뜯어 먹어도 뭐 <laughs> 한 바구니 나오겠다.
예, 깨끗해요, 그거. 예. 뜯어도 이럴까?
예?
가져가, 그럼.
어머니가요?
야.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무릎은 굽히실 수 있을까요?
자가, 자가. 자가 뜯으면 되지. 비면 돼, 나가지고 비면 돼.
아이고, 이제는 걸음도 잘, 아, 어머니 걸음을 잘 못 걸으시네, 이제. 무릎 때문에.
연골. 연골 좀 많이 따랐어.
아이고, 고생 고생하셨죠. 이 산골에서.
네.
밭농사 짓내라 그랬을 거야, 아마. 형님은 좀 괜찮으세요? 무릎이나 허리나.
난 저번에 좀 할 때 감나무에 매미 잡으러 떨어져가지고
<laughs>
허리 좀 다치긴 다치지. 그 통증이 아직까지 있어.
근데 형님은 전에보다 조금 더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
응? 어디 가노?
아, 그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니. 거기 앉으세요.
야, 앉아있어, 그냥. <laughs> 어차피 옮기지 말고.
아이고, 여기까지 나오신 것도 대단하신 거예요.
좀 어두운가, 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어머니가 여기 보시면 다 눌려있어요, 여기가.
여기 이제 어머니 방이잖아요. 여기 정지고 여기 이제 샘이 있습니다. 이 사실은 현실적으로 요 샘에서 머리 감기란 상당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뒤쪽 머리가 많이 눌려 계십니다. 조금 좀 쳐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달밭골도 이 보시면 이렇게 터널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햇빛이 비치면 빛이 그대로 이 겨울엔 따뜻한데 여름에 여기가 후끈후끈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뒷머리가 이렇게 많이 눌려 계세요. 여기가.
예?
아이고, 어머니 좀, 어머니 뒤를 조금 쳐올릴게요. 어머니 여기 시집 오실 때가 기억이 나세요?
요 있을 때 시집 와왔어요. 하원가 사다가, 그래, 이 집을 사가지고, 의뢰 사가지고 올라올 때 내가 이 외딴데 뭐?
<laughs> 아, 이거 왜 딴 데?
왜 따지요?
아, 밑에 계시다가 올라오셨구나.
그 밑에 하원,
아, 하원 계시다가.
예, 그래 놓긴. 아이, 좀 하냐, 콩 다 뜯어먹는데.
뭐가요?
삐들기가.
아,
저건데 떼기는 콩 갈아놨는데.
세상에, 저게 보이시는구나.
삐들기 왔다 갔다 하네. 콩 다 뜯어먹어.
아, 비둘기가 왔다 갔다 하신다고.
시끄럽다, 시끄러워. 또리. 손님이야. 뭐 자꾸 그러셔.
아이고, 살도 많이 빠지셨다.
그래서 저기 뭐, 곡길에 가서 맨날 엄마의 밥 주고 밥 주고. <laughs>
아, 형님 이제 요리를 하세요.
예.
어머니가 저희보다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방은 이자 꾸며놓고, 그래, 저게 많이 해가지고, 다 죽고 있어.
아, 알겠어요. 아이고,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이고, 어저께 고생해.
예.
덕후도 깡나.
예. 형님 보세요. 온 김에 그냥 다 자르고 가야지. 날 더워지면은. 여기 또 산골이라 또 약간 쌀쌀해지네요. 요새도 군불 떼세요, 형님?
아니, 3일에 한 번씩.
아, 옛날에 이발하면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그래도 형님 허리가 괜찮으셔서 다행이다. 형님 허리는 괜찮으시네요. 형님도 반일 많이 하시는데.
좀 오래 구부리고 있으면 약간씩 땡기고 아파.
아, 땡기시는 거.
옛날에 돌비에 박아가 그래.
아,
매미 잡으러 올라갔다 감나무 위에 올라갔다 떨어져가지고.
매미는 그거 뭐, 가지고 놀러 하신 거예요?
아니, 그때 학생 때겠지 뭐.
아, 야, 산새 소리 들리고 참 정겹네요, 이 시골이. 산골의 정겨움이네.
저 뭐가 댕기니 뭐했어.
야, 어머니. <laughs> 어머니 시력이 진짜 대단하시다.
그 해님나무 있는데 간지가 저가가 서가 쳐다보고 있네.
형님이 어머니 닮으셔서 목에 잔털이 많으시다.
그니까네.
예.
어배 이발하러 가면 잔털 다 밀어.
아,
다 미는데, 아마 한 달인가? 한 달 넘었지 싶어.
형님 고생했어요.
<laughs> 이거 오늘 아저씨 고생했다.
예. 어머니도 고생했어요.
돈도 안 주고.
한 달 반 됐나? 두 달 다 돼간다.
아,
두 달 다 돼간다, 니.
아따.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머니.
아, 저 아저씨 오늘 왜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잤어? 아유, 저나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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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가 저거 막 치워놨다, 빗자리 하고.
됐어, 됐어.
아, 어머니 그거 안 주셨어요?
그래, 이거 앉아고, 이래갖고, 또, 앉아갖고, 더, 뽕하고, 다 보면 뭐.
아, 좋네요.
<laughs>
아까 술을 따라, 저 새끼, 저 다람쥐 땡기네.
산골 풍경 보시라고.
간지 안 나갔더나?
그러고 잔다, 지금. 이거 다람쥐 땡긴단 말이야. 요게.
잘라볼 때,
잘라보면 싹
햇님나무 하고.
평범한 하루에 산골 모자에 다정하신 대화입니다.
아저씨 오늘 애 잤어.
어머니도 고생하셨어요. 형님 수고했어요. <laughs>
없어 앉아가지고 깎는 게 가지고 뭐, 아저씨가
아유, 이제는 이렇게 지팡이를 두 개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빗자리 가자면 이거 막 싫어라. 그거는 뭐,
어.
형님의 건강하심과 어머님의 웃음소리가 참 좋습니다. 여기는 달밭골입니다.